대량 등록 프로그램은 답이 좀 없어요. 그러니까 대량 등록 프로그램 키워드 넣어서 뭐 백 개, 뭐 천 개 한꺼번에 돌리는 거잖아요. 어, 그러니까 대량 등록 프로그램은 사업이라고 좀 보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. 왜냐하면 그냥 부업으로 막 돈을 돌리는 거지. 왜냐하면 지금, 어, 수동이나 반자동은 셀러가 그 상품에 대해서 분석해요. 이 상품이 어떤 키워드로 어떤 제목으로 가야 될지, 그리고 어, 상세 페이지를 번역함에 있어서도 다른 상품과의 차별점이 무엇인지. 물론 느리겠죠. 느린데 그만큼 소비자들한테 어필은 많이 되겠죠. 예. 그래서 지금 말씀하신 게 좀, 어, 대량 등록하는 사람들, 그, 그런 분들이 내가 어떤 상품을 마켓에 올렸는지 몰라요. 그러니까 뭐 씨에스가 들어와도 뭐라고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, 예. 그래서 지금과 같이, 어, 이렇게 뭐 대략적으로 이게 무게가 얼마나 가는지 파악이 안 되는 거죠. 근데 어, 어쩔 수 없죠, 대량 등록은. 아니면 이제 뭐 대량 등록을, 어, 대량 등록은 이제 많이 보내기 위해서 하는 건데, 그렇다고 뭐 조금씩 열 개씩 보낼 수는 없는 거고요.